아이고, 세월이 야속도 하다. 나도 젊을 때가 있었는데 참 그때가 참, 참 좋았지.
할머니, 젊음의 거리로 갑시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한편 하늘나라에서는 할머니를 도와주고 싶은 요정들이 할머니를 보고 있었어요.
우리 저 할머니를 젊어지게 도와주자.
좋아요, 좋아요. 아보카도 토마토.
어머, 내가 젊어졌잖아. 아니, 누구세요? 할머니가 젊어졌잖아, 이 답답아. 이제 우리 같이 젊음의 거리를 즐겨보자고. 즐겨보자고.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할머니, 우리 보드게임해요.
아니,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아니, 잘난 척 그만해.
뭐? 아, 니가 더 잘해.
너가 더 잘해.
싸우지 말고. 우리 뭐 먹으러 갈래? 할머니, 마라탕 사주세요.
할머니, 탕후루도 사주세요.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그래, 가자.
선배, 혹시 탕후루도 같이?
뭐? 탕후루도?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단짠단짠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마라탕탕탕탕 후루루루루.
할머니, 우리 인생 네컷 찍으러 가요.
그래. 어서 오세요. 인생 네컷입니다.
할머니, 인생 네컷 찍어봤어요?
인생 네컷이 뭐야? 라떼는 흑백 사진밖에 없었어.
아, 그래요? 그럼 오늘 이번 기회에 한번 찍어봐요. 그래.
거기 이쁜 언니. 여 젊음의 거리 처음 오신다. 여기 즐길 것도 많으니까 많이 즐기다가 있어. 자, 3, 2, 1, 이제 시작합니다.
재밌게 즐기셨나요?
누구세요?
저희는 울산시내 요정들이에요. 이제 돌아갈 시간이에요.
안 돼요! 뾰로롱!
눈을 떠보니 모든 것이 꿈이었어요. 그래도 중구 젊음의 거리로 가면 여러분도 젊음의 마법에 걸릴지도 몰라요.
중구 젊음의 거리로 오세요!